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일시스템에서 일하고 있는 손혜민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물류 자동화 설비를 만드는 전장 및 제어 회사로 최근 들어 데이터 바우처를 통한 전장회로 도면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데이터바우처 사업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저희 회사는 원래 기존 전장 도면을 캐드로 작성하였는데 EPLAN 데이터 바우처가 쉽고 간편하다는 소리도 주변에서 들리기도 하였고 동종업체에서 EPLAN 데이터 바우처를 추천해 주셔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바우처를 통해 전장회로 도면에 대한 지식을 쌓을 수 있었고 전장회로 도면을 항상 받아서 제작했던 저희가 이젠 도면을 작성하고 제품을 만드는 단계까지 가게 되었고 회사가 한 단계 더 발전해 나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엠솔루션 직원분들께서 가이드를 잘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몰랐던 부분이라든지 미숙한 부분을 잘 설명해 주셨고 이메일이나 전화 등을 통해 마음, 많은 도움을 받아 도면을 쉽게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가이드를 통해 저희 회사의 전장 제어 지식을 바탕으로 데이터바우처 사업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는 평소 전장회로 도면을 작성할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계기를 통해 데이터 바우처를 알게 되었고 캐드로 그리는 것에 비해 정말 쉽고 간편할 뿐만 아니라 시간 절약이 엄청 됐습니다. 데이터를 쌓으면 쌓을수록 점점 간편해지니 전장회로 도면을 그리시려고 하신다면 데이터 바우처를 통해 얼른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